찾으셨으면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이 가진 모든 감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여러분 가운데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깨달으시고 순종하셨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간지럼을 잘 타는 스타일이라 어릴 때부터 누나가 이렇게 손만 내밀으면 간지는 거예요. 전 저희 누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안 사람도 <laughs> 근데 다현이도 간지럼을 타요. 이게 뭐 감각적인 부분인지 모르겠으나 무딘 사람들 있죠. 간지러도 모르고 어떤 사람은 피가 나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 그거는 무딘 겁니다. 특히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많은데 그것을 발견하지도 않고 깨닫지도 않는다고 하면 그거는 무딘 거예요. 여러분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깨어있어야 지난주에 배웠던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들어가지 않아요. 아, 이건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이 길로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깨어있어야. 졸지도 않으셔야 돼요. 여러분 깜빡하는 순간에 큰일 벌어지니까 여러분 항상 깨어있어서 거룩한 긴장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죽하면 나귀의 귀를 여시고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을 막으셨겠습니까? 나귀보다 깨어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귀보다 잘 보고 나귀보다 잘 듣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성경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 같으니까 저절로 믿어지진 않아요. 믿으려고 해야 믿어집니다. 아멘. 그 믿어지면 계속 믿어지는 거예요. 믿지 않으려고 하니까 자꾸 믿기지 못하는 일들만 가지고 핑계대지만 여러분 믿으려고 하면 믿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마에게 손을 내밀면서 하신 말씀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만져보고서라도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앞으로 더 잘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능이 3주 남았더라고요. 11월 16일 날 수능을 보면 사회적인 분위기가 12년 동안 학교 다녔던 걸 전체적인 평가를 보고 앞으로 살아갈 최소 40에서 50년 이상의 삶을 평가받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많은 계획들을 통해 또 자기의 의중은 아니지만 부모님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 학업 계획을 쌓아서 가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미라자매가 속상하다고 아침부터 왜 시험 기간이 아니어야 자기도 같이 가는데 아쉽다고 안 안타깝다고. 그래서 아유, 우리 내가 장학생만 아니면 데려갈 텐데 장학생이라 아니, 한 번 했으면 끝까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전체 수석을 아무나 합니까? 그러니 또 괜히 또 산에 갔다 와가지고 주일날 이것도 산에 갔다 와가지고 항아고 삐끗하면 안 될까봐 또 그 또 긴장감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야 되니까 그래 그렇게 하고 다음에 우리 청년들만 데리고 또 한번 하러 가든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계획이 있는 거예요. 자기만의 계획. 다 어그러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시험으로 모든 걸 평가받는다는 게 좀 억울하잖아요. 근데 보세요. 공부해왔던 아이들은요, 수능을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 공부 안 해왔던 애들은요, 수능을 안 봤으면 좋겠어요. 왜? 자기의 정체가 드러나니까. 쉽게 말하면 뭐예요? 준비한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게 두렵지 않아요. 빨리 이 긴장감이 싫으니까 빨리 후딱 해치워버리고 끝냈으면 좋겠는데, 근데 또 아예 무관심하는 사람도 그냥 빨리 봤으면 하긴 하죠. 근데 이게 생사가 달렸거나 복과 화가 달려있다면 다르겠죠. 대한민국 학생으로서 주어진 시간 동안 시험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했는지가 여실히 드러날 시간입니다. 이미 예고된 시험조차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서 불안해하며 자기 합격을 확신하지 못한다면 그가 살아온 날들 20여 년의 삶은 뭐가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우린 뭐라는 거래요? 망쳐놓고 나서 뭐라 그러죠? 후회라는 걸 해요. 그래서 후회해서 만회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구원의 문제는 후회가 없어요. 그거는 후회를 할 수가 없어요. 후회하면 끝이에요. 그 뭐가 중요해요? 그날이 되기 전에 준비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경고를 하셨어요. 예고 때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다 악하니까 심판을 해야겠다. 그때부터 노아의 인생은 바보 같은 삶이 돼버려요. 멍청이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오늘 찬양처럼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이따 우리가 헌금 드리기 전에 이 찬양 한 번 더 부를 텐데요. 제목이 당신 참 바보 같군요예요. 이거를 제3자의 시점으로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관찰한 것처럼 쓴 거예요. 산 위에서 세상 모르고 배만 만드는 노아. 당신 참 바보 같군요. 정말 바보 같군요. 왜 맑은 날 배를 만들죠? 그것도 왜 하필 높은 산 위에서? 야, 내가 보니 정말 당신 바보 같습니다. 눈부신 해가 하늘 높이 떠오르면 비의 약속, 비 오겠어? 하면서 게을러질 수도 있고 늘어질 수도 있겠나. 날마다 사람들이 너 뭐하냐 미친 거 아니냐 하도 조롱을 하더라도 그 외로운 길을 포기할 만한데 노아는요 묵묵히 그 길 갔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끝까지. 방주를 완성할 때까지 끝까지 갔다는 거예요. 야, 하루쯤 놀아도 되지 않아? 내일 또 하면 되지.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언제 온다고 얘기도 하지 않았다며. 괜찮아.
어쩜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은 어쩜 그렇게 묵묵히 그 길을 갔나요? 당신 어쩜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근데 그 바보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주변에서 여전히 살던 모습 그대로 먹고 마시고 자고 싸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들 가운데서 미련해 보이도록 방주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요. 노아는요, 주목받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에서 노아를 뭐라고 설명하죠? 노아는 의인이요 담대히 완전한 자라 그랬어요. 이게 그냥 개인의 열심으로 이룰 수 있는 건 업적은 아닙니다. 주변에서 칭송해주고 주변에서 인정해주고 주변에서 존중한 거예요. 노아는 좀 특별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목하신 거예요. 그러니 노아가 하는 행동들이 신기하게 보이는 거예요. 신기하게. 아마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시작해서 막 열심히 하면 사람들이 미쳤나 봐. 너 왜 그래? 회식 자리 가도 표시가 나죠. 주일날 돈 쓰는 것도 표시가 나죠. 말도 바뀌죠. 행동이 바뀌죠. 세상 미련, 옛날처럼, 옛날엔 좀 영악하고 세상에 옛날엔 강한 사람 같았는데 예수 믿고 나서 뭐가 돼요? 한없이 약한 사람이 되고 미련한 사람이 되고 옛날엔 이겼던 사람한테 지금은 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놀래요? 야, 너 예수 믿고 바보 된 것 같아 그래요. 그런 평가를 듣는 게 정상입니다. 아멘? 노아처럼요. 주일날 되면 약속 안 잡고요. 특별한 일 아니면 정말 해가 바뀐, 오늘 조상희 성령님 같은 경우는 하필이면 어디 우리 교회가 어디 뭐만 한다 그러면 출장을 가가지고 <laughs> 중국 가셨어요. 중국 가셔서 아마 내일 귀국하시는 걸로 갑자기 일이 생기셔서 그래도 이게 거래가 트는 일들이라 잘 됐으면 하고 제가 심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 특별한 일 아니면 1년에 한두 차례 이런 일 아니면 여러분이 웬만하면 주일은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왜? 이게 노아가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킨 것과 같은 겁니다. 이미 한가롭게 놀던 배짱이의 이야기를 아시죠? 그에게 개미는 미련하 보였어요. 그죠? 개미들도 어쩌면 마음속으로는 배짱이가 부러웠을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는 예배 끝나고 잠깐 급하게 단풍 구경 가지만 어제부터 1박 2일, 2박 3일 단풍 구경 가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나도 좀 한가롭게 그렇게 여행을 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면 그렇게 사셔도 됩니다. 근데 노아는 왜 그렇게 안 살았을까요? 노아는 왜 적당히 하지 않고 대충 하지 않고 여기에 전념했을까요? 구원은 그렇게 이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것이 중요하니까 먼저 노아가 하고자 했던 일은 전심으로 했던 일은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그리고 조금 여유가 생기면 그때 플러스 알파로 누리는 거예요. 배짱이는요 뭐 했어요? 먼저 누렸어요. 우리 미라자매 지난주에 얘기했더니 잠도 못 잔다잖아요. 잠 시간이 없대요. 그러니까 전체 주석은 저런 거예요.
근데 전체적 아닌 사람들은요, 시간이 없어요. 놀 시간이. 그렇게 놀아도 노는 시간이 맨날 모자르다 그래요. 그죠? 공부하는 애들은 공부하는데 시간이 없는데 노는 애들은 노는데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뻔하잖아요. 기도하는 시간보다 노는 시간이 많으면 그 삶이 어떻게 되겠으며, 예배 드리는 시간보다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보다 그렇지 않은 시간이 많으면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뻔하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예배를 못 드렸습니까? 제가 말씀드리죠. 만약에 주일날 무슨 일 있잖아요. 정말 어쩔 수 없는 일이 생기면 일부 예배 드리는 교회 많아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 교회 아니더라도 일부 예배 드리고 가셔요. 저한테 문자 하나 주세요. 목사님, 저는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어서. 근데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요, 우리 교회 분들은 이걸 너무나 적당히 활용을 하세요. 정말. 제가 허락해 준 걸로 아셔서. 허락해 준 게 아니라요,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을 때 1년에 한 번만, 두 번 말고 한 번만이요. 속상해요. 막 못 와요 그러면 막 속상해요. 저 오늘 미라 안 올까 봐. 소풍 가면 안 온다고 맨날 안 오니까. 미라야, 목사님이 햄버거 사줄게 와라. 그랬더니 동생 데리고 왔어요. 내가 창훈이는 햄버거 많이 먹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창훈이는 산에 같이 간다고요? 아, 그럼 보리밥 먹으면 돼요. <laughs> 정해놓는 거예요. 삶을 정해놓고 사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더 중요하게, 무엇에 더 힘을 써야 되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좀 세월을 아끼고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는 플러스 알파로 느끼는 거예요. 지난번에 추석 시즌 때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아, 우리 권찰님 홍콩 갔는데 12시 비행기 타고 가고 10시, 11시 드리러 왔더라. 다른 목사님한테 했더니 대박이라는 거예요. 대박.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어디를 가든지 혹 해외를 갔다. 그럼 만약에 12시 비행기 타고 오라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에 있는, 외국에 있는 교회 가서 예배 한번 드려보세요. 분위기가 얼마나 색다른가. 그러니까 제끼지 말란 얘기예요. 나는 예배 드리러 왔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새로운 목사님, 새로운 환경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 아니면 예배도 안 드리고, 우리 교회 아니면 기도도 안 하고, 우리 교회 아니면 순종도 안 하고, 우리 교회 목사 아니면 목사도 아니고, 그렇게 아니라 항상 여러분의 중심은 노아처럼, 바보처럼 그렇게 묵묵히 그 길을 지키며 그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개미는 왜 그렇게 미련스럽게 여름 내내 일했을까요? 적당히 대충 하지. 개미는요, 곧 겨울이 올 줄 알았거든요. 겨울은 얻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런 준비해 놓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배짱이는요, 뭔 일 있겠어? 그냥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살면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이 사는 동안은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뭘 준비해요? 노아처럼 구원의 방주를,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가 이미 문 앞에 와 있다는 거예요. 문 앞에 왔다는 건 뭐예요? 문만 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그럴 때 있지요? 엘리베이터 타려고 그러다 갑자기 안에 나온 사람이랑 깜짝 놀랄 때 있지요? 주님께서 바로 문 앞에 계시다는 거예요. 문 열고 언제 들어오실지 몰라요.
단 주님께서 머뭇거리시는 이유는 여러분이 아직 준비가 덜 돼 있어서 여러분 준비되면 문 열고 들어오신다니까요. 그러니 준비할 시간이 급해요. 오늘도 산에 가잖아요. 그렇죠? 저만 생각을 잘못했나 봐요. 저는 밥 먹고 산보를 생각하는데 다들 오시는데 등산 분위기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생각을 잘못했구나. 근데 안 사람이 지금 옷을 좀 준비해갖고 가라는 거예요. 내가 밥 먹고 잠깐 산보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막 다 등산하시고 오시고 막. <laughs> 제가 뭘 못했다는 거예요? 대비를 못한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그럼 어떻게 돼요? 발바닥 아픈 거죠. 불편한 거고요. 이 세상의 삶은 그냥 불편하면 끝나는데 구원의 삶은 구원은 그게 아니잖아요. 못 들어가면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깨어있을 때, 살아있을 때, 믿음 있을 때, 은혜 있을 때 지금 준비해 놓는 거예요. 지금 이 여분을 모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자라도 생기잖아요. 믿음의 이자가 생기잖아요. 그럼 내가 때로는 지쳤을 때 기도를 쉬잖아요. 그럼 그때 해놓은 기도가 지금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따먹는 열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 어떻게 됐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맘도 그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으니, 그러니까 멸망할 때 그 과정 가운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망한 거죠. 멸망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 준비하지 않으면 멸망당합니다. 믿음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녀들의 믿음을 확인하세요. 매번. 자녀들의 믿음을 확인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하다가 믿음 잃어버리기 쉬워요. 주일학교 아이들도, 지금 저희 주일학교 아이들도 보면 20명, 30명 정도 숫자가 나오다가 지금 계속 20명 미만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다 오겠지, 오겠지, 오겠지 하다가 애들 하다가 가요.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부모님 안 다니는 아이들은 누구의 기도 후원을 받습니까? 여러분 기도해 주시겠지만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건 못지 않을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를 먼저 챙기시고 또 그 다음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 아이들도 준비하라고 이 시간에 우리에게 보내주었으니까. 우리가 가르쳐서 믿음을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벼락치기요? 여러분 수능을 벼락치기로 보는 사람 봤습니까? 무슨 수능 시험을 벼락치기로 봅니까? 12년. 의사고시를, 사법고시를 벼락치기로 공부하는 사람 봤어요? 그 고시원 가보세요. 몇 년 있잖아요. 막 4년, 5년. 행정고시 보는 사람들도요, 최소 2, 3, 4년 그냥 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그 교사, 임용고시? 그것도 몇 년씩 준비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서 그냥 그 창피한 무릅쓰고 집에서 돈 갖다 쓰면서 알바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것만 준비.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는요, 기도만 해도 시간이 부족할 수 있어요. 말씀 하루 종일 TV 드라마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말씀만 읽어도 부족할 수 있어요. 노아처럼 방주만 지어야 돼요. 방주만. 그래야 멸망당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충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또 하나의 착각이 뭐냐면 누가 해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누가 해준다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장로님이 여러분들 위해서 새벽마다, 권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합니다. 항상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 체크해서 항상 기도해요. 근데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요. 제가 기도하는 건 제 열심이에요. 제가 기도한 중보기도의 대가는 제가 은혜로 받아요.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저는 직임이 목사이다 보니 또 장로님이시다 보니 권사님이시다 보니 책임을 갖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그거 다 무효돼요. 제가 전에 가르쳤던 그 청년들, 교회 청년들이 있다는데 없어요. 알고 봤더니 기도 제일 많이 하는 권사님 손주, 손녀. 주일날 예배도 안 드려요. 그냥 어쩌다 1년에 한두 번 왔나 봐요. 내가 가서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얼굴을 봤으니까. 그래서 한두 달은 지켜봤어요. 아무 말 안 했어요. 내가 청년부 사역자인데 아무 말 안 했어요. 근데 권사님이 자다가 눈 뜨면 새벽 그냥 교회 오신대요. 자다가 눈 뜨면 2시 반이면 2시 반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3시 반이면 3시 반에 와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걔네들을 불러서 물어봤습니다. 3명 쪼로록 앉혀놓고 니네 할머니 새벽 기도하시는 걸로 유명하시던데 그랬더니 아우 자랑이에요 자랑. 우리 할머니가 그냥 젊었을 때부터 기도 많이 하셨다고. 얼마나 기도하실까 했더니 엄청 하신대요. 누굴 위해 기도하실까? 우리 위해 하시겠죠. 근데 니네 뭐하냐? 그럼 그 친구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다. 할머니 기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목사의 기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으로, 여러분의 신앙으로 구원을 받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목사를 위해서 교회를 나와주고 목사를 위해서 무슨 일을 대신해 주게 아닌가, 목사를 위해서 헌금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기 위해 헌금하시고 여러분이 살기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살기 위해 예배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니 지연이가 배가 아픈데 제가 대신 병원 가서 주사 맞으면 제가 나요? 안 나잖아요. 아니 자기 것들은 다 자기가 하면서 왜 믿음은 의뢰를 하는 거예요 자꾸. 하셔야 돼요. 식당 가도 써있잖아요. 물은. 그래서 누가 물었어요? 물이 영어로 뭐야? 셀프. <laughs> 물은 영어로 셀프래요. 워터가 아니라 셀프. 그럼 자연적으로 가면 물 달라, 이모 물 주세요 안 하죠? 익숙하잖아요. 물은 셀프니까. 기도도 셀프고 예배도 셀프고 헌신도 셀프고 충성도 셀프예요. 목사가 부탁할 때까지 하는 건 정말 그거는요 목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뻔히 보이는데 야 이걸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뻔히 보이는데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런 순번이 있어요. 이번에도 이제 식당 예약 같은 거 얘기하는데 광교를 제가 가본 적이 없으니까 불편한 것만 우리 간수집사님 부탁드려가지고. 근데 또 말없이 해주시니까 감사하죠. 근데 예를 들면 그 전에 더 좋은 게 뭐야? 갈까요? 그러면 여전도하고 남전도가 연합을 해서 장소는 어디가 좋고 밥은 뭘로 먹는 게 좋고 스케줄 딱 짜서 목사님 이렇게 가겠습니다 해주면 목사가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는 저기 인원 파악까지 목사가 다 해야 되고 안 오는 사람 신방까지 목사가 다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게 성도들이 목사가 전화해야 좋아한다는 거예요. 성도가. 내가 전화하면 좋아? 반말하니까 학생 천명이면 내가 전화하면 좋아?
근데 요즘 분위기는요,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요, 목사님이 전화하면 그렇게 불편하대요. 이게 안 받을 수도 없고, 안 받을 수도 없고 그렇대요. 전화드리면 뭐라 그러지? 예를 들면 이번에 저희 집사님 수요일날 안 오셨거든요. 전화드리면 100% 제가 왜 전화했겠어요, 집사님? 수요일날 안 왔으니까. <laughs> 그 집사님도 일이 있어서 안 오니까 그럼 또 이거 일일이 또 다 얘기해야 돼. 금요일날 또 안 오셨어요? 그럼 또 전화, 왜 전화할게요? 금요일 안 왔으니까. <laughs> 뻔한 교제 말고요. 좋은 일 있으면 저는 그래서 그때 집사님이 성경 다 쓰셨다고 했을 때 아침에 카톡 받았는데요. 아우, 내 심장이 너무 뛰는 거예요. 야, 집사님이 얼마나 홀가분하시고 그 성경을 다 쓰시고 얼마나 마음이 기쁨이 넘치셨길래 세상에 7시에 나 아직 씻지도 않았는데 <laughs> 보냈을까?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일이 있다고 문자 보내세요. 그럼 제가 기도하잖아요. 근데 꼭 담임 목사라고 하면 뒷북을 치게 왜 안 오셨어요? 이렇게 쫓아다니게 하지 말고 목사님 저 이번에는요 이렇게, 이번에는요 이렇게, 이번에는 이것 때문에 해주시면 너무나 좋은 거예요. 너무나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지해야 되고 여러분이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다만 저는 돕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알려주셔야, 그러니까 중보기도 카드를 써서 내시거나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주시거나 해야 기도를 바꿔서 해드리죠. 제가 아직 영육이 그렇게 대단하지가 않아서 막 눈에 보이잖아요. 아, 집사님 무슨 문제가 있구나. 집사님 불러서 집사님이 오늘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 이렇게는 할 수가 없죠. 제가 무당이 아니니까. 목사님 이런 기도 있어요. 부디 기도해 주세요. 한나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엘리가 못 알아봤잖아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제가 같이 옆에서 기도를 돕는 거지. 여러분 가만히 있고 제가 무슨 마차 끌듯이 여러분 뒤에 타고 목사님 힘들어요. 그럼 뒤에 누워있고 내가 여러분 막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을 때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 그랬죠. 받은 은혜가 뭐예요? 자고 일어날 때 방주가 짜자잔 서프라이즈! 노아 여기 들어가라! 이게 은혜가 아니에요. 은혜는 뭐예요? 설계도를 줬다는 거. 어떻게 지어 만들어야 되는지 설계도를 보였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방주를 지을 기회를 노아에게 허락했다는 게 은혜예요. 아멘? 그럼 여러분에게 은혜가 뭐예요? 은혜를 받았다는 거. 나에게 예배를 허락하셨다는 게 은혜입니다. 아멘? 나에게 섬길 기회를 허락하셨다는 게 은혜예요. 할렐루야? 그럼 예배는 누가 드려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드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차려진 밥상 위에 숟가락 얹어놓고. 지난 금요일날 오산병원을 갔어요. 그럼 거기는 예배 드리지 않으시잖아요. 보신 것처럼 참 특송도 하고 하는데 요즘에 내가 간식을 좀 덜 갖다 줬나. 뜨문뜨문 대표기도도 안 하고 찬송도 안 해요. 그리고 지난주에 그랬어요. 저기 예배를 왜 나 혼자 드려요? 내가 그랬더니 환자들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와서 찬양도 나 혼자 부르고 기도도 내가 하고 설교도 내가 하고 축도도 내가 하고 뭐하러 와요? 여기 내가 그랬어요. 환자들한테. 뭐하러 와요? 그때 어떤 환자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은혜를 받, 내가 여러분들 은혜 주려고 온 게 아니라 예배 드리러 왔으면 당신도 예배 드려야 되지 않냐고. 다음 주부터 기도 없고 특송 없으면 다음 주 다 설교 안 합니다 그랬어요. 내가 <laughs> 지난주에 가가지고 금요일날 그랬더니 환자들이 막 진짜예요. 다음 주 와가지고 대표기도 없고 특송 없으면 나 설교 안 하고 그냥 갈 거니까 알아서 하시라고. 알아서 하시라고. 모르죠. 이제 또 환자분들은 까먹으니까. 예배는 차려진 밥상 위에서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가시는 게 아니라 준비된 설교를 맛있게만 드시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지런히 살고 따오셔서 간증과 찬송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내가 하나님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새로운 다짐을 갖고 돌아가는 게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방주를 지어가는 거예요. 물은 뒤에 뭐예요? 물은 구원은 셀프예요. 셀프. 내가 미라가 아무리 이쁘다고 내가 쟤를 대신 구원해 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다 사랑하지만 여러분 다 어떻게 내가 데리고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왜? 구원은 각자니까. 셀프란 말이에요. 노아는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 노아가 집중할 수밖에 없죠. 누가 대신해 줄 거 아니니까. 오늘 안 하면 내일 누가 대신해 줍니까? 인부 사서? 아니요. 오늘 안 하면 내일 내가 또 해야 되니까 미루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할 일 오늘 하시고 오늘 헌신할 일 오늘 하시고 오늘 충성할 일 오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떠다 먹여주는 신앙에서 벗어나십시오. 이제 자기의 분량, 기도, 예배, 충성과 헌신은 스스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구원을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방주를 지어가는 거예요. 오늘은 오른쪽을 지었으니 이따 오후에는 왼쪽을 지어야지 하면서 구원을 이뤄가며 내 식구들이 탈 수 있는 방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노아가 8명 같이 일하잖아요. 8명 탈 수 있는 배를 만들어서 동물들도 다 태우고 그런 방주를 만든 거예요. 위로가 되는 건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보니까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놀았는데 노아는 방주 만들었잖아요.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려주셨다 그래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기도의 분량이 차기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문 앞에서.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다 차면 나왔다! 그래서 문 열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아멘. 두드리는 거예요. 이미 그 앞에 계세요. 왜 응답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아직 때가 안 됐으니까 이미 문 앞에 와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초조해하실 필요 없어요. 이미 문 앞에 와 계시니까 문 열고 들어오실 거라니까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입술로 기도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손으로 충성하고 헌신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서둘러야 돼요. 하나님께서 악하고 게으른 것까지 참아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지요. 시간이 있을 때 준비해야 돼요. 안 그러면 멸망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방주는 셀프예요. 주변 상황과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말고 묵묵히 구원받을 믿음을 준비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제 노니까 흔들릴 수 있죠. 그래서 왜 공부할 때 거실에서 TV 보는 거 아니거든요. 방해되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저기를 한 칸을 얻은 거잖아요. 애들 방해될까 봐.
집중하기 위해서. 주변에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면 노아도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1, 2년 방주진 것도 아니고. 근데 노아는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3절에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 여러분의 직분, 여러분의 십자가 붙들고 구원을 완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26편 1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의 나를 판단하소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사셨는지 아시죠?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시란 말이에요. 기도할 때. 그러니까 시간 정해놓고 나는 주일만 예배드려야지 하지 말고 주일날 뭐 시험 끝나고 급한 일 다 끝나고 나면 때로는 주일날 찬양 예배도 드리고 가시고요. 다른 때로는 오후 예배도 드리고 가시고요. 또 수요일날 지나가다가 우연히 오늘은 시간이 되네? 수요일도 오셨다 가시고요. 우리 권사님 가끔 그러시잖아요. 병원 왔다 가시고. 금요일날 기도회 때도 저녁에 돌아다니다가 이 시간 기도의 시간인데? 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시간, 개인적으로 앞에 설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해놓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도 세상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요. 흔들리지 말고요. 여러분의 가족을 총동원해서 구원의 방주를 튼튼하게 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보며 실수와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안전하게 구원에 이를 수 있는 튼튼하고 멋진 구원의 방주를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 스스로 완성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주어진 분량만큼 구원의 방주를 튼튼하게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그 만들어가는 구원의 방주 보면서 흐뭇해하시고 감사하시고 찬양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도 누가 대신해 주지 않잖아요. 누가 내 방주를 대신 만들어주지 않고 예배도 누가 대신 드려주지 않잖아요. 신앙 고백도 대신해 줄 수 있어요. 해줄 수 없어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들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귀찮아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말고 여러분의 몫의 믿음은, 여러분의 몫의 충성은 여러분이 스스로 해낼 수 있기를 흔들림 없이 끝까지 완성히 지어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